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급대장입니다. 우리 페스카로가 오늘 뉴스를 동반해서 돌파를 했습니다. 어디를? 여기 저항선을 이만 칠천 원이라고 제가 어저께 그어드렸던 그 저항선을 돌파를 했는데요. 일단 이 캔들은 상승 추세에서도 꽤나 중요한 그런 캔들입니다. 그래서 이 캔들 이후로 내일부터 또 어떻게 갈지 예상을 해봐야겠죠. 여러분들의 좋아요, 밑에 보이시는 따봉 표시 눌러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먼저 차트적인 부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가 이만 칠천 원을 돌파를 했다라는 거에 대한 내용을 어제 말씀드렸던 걸 잠깐 보신다 그랬을 때요. 그렇다라는 거는 부터 매물대를 뚫어야 된다, 즉 저항선들을 뚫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제가 지금 여기에 선을 그어드렸던 가격은 이만 칠천 원입니다. 일단 여기를 여기 앞에서 한번 뚫어놨기 때문에 당연히 다시 뚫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서 관건이 뭐냐, 여기를 막고 떨어진다. 예를 들어 매물대라는데 저항선을 돌파를 하려고 하는데 돌파 시도를 몇 번 하는지 아십니까? 통상적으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하는데요. 네 번에서 다섯 번까지 한 새끼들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할 텐데요. 당연히 뚫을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뚫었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나눠질 겁니다. 어떻게 나눠지느냐, 어저께 잠깐 예를 들어 보여드렸던 그린공학처럼 이렇게 그냥 돌파를 그냥 해버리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 그러면은 페스카로가 여기서 다시 또 눌렸다가 다시 세 번째 돌파 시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렇게 매물대를 돌파를 해놨을 때 분할 매도를 하긴 하는데요. 어, 오늘은 또 안 보내드렸습니다. 왜? 페스카로가 가지고 왔던 뉴스 때문에. 그런데 이 뉴스 제가 이 주 전에 말씀드린 게 있거든요. 그거 잠깐 보실까요? 이 주 전에 언제였냐? 일월 십삼일 날 예상했던 내용이었는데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 부터 잠깐 보실게요. 그 기대 가운데에서도 자율주행 종목들이 간다 그러면은 다른 부수적인 부분들이 보안이나 에스디비 이런 것들 분명히 부각이 될 텐데, 보안이나 에스디비라는 거를 말씀드렸죠. 부각이 분명히 될 수 있다. 자율주행에 대한 의미를 잠깐 말씀드린다 그러면 자동차가 자율주행으로 운전자 없이 가는 거, 이것도 자율주행이 맞습니다만, 로봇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물체를 피하고 길에 있는 나무를 피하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이것도 자율주행에 포함이 됩니다. 근데 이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나 이런 것들을 통해 인식을 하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예, 프로그램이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 보안 관련된 내용이 당연히 중요하게 부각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예상을 했는데 오늘 뉴스가 그 뉴스입니다. 보시다시피 페스카로가 로봇 보안 프로젝트 수주를 해가지고 자율주행을 이어 고성장 시장 대응을 한다. 거기다가 특징주까지 갖다 박았는데 모빌리티 넘어서 로봇 보안까지 진입을 해서 신규 프로젝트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음, 그냥 특징주가 붙었네, 그걸로 인해서 움직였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런 뉴스가 나왔을 때요, 시장에서 만약에 반응이 없어, 수급이 붙지도 않아, 거기다가 매물대도 돌파를 못해, 그러면은 이 뉴스는 예상했던 거는 맞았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예상했던 거랑 좀 다르게 시장에서 반응이 없었다 그러면은 이 재료는 페스카로를 움직일 수 있고 위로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재료가 아니란 뜻이 되는 건데, 지금 이 뉴스가 나온 다음에 얘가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왔었고요. 매물대도 뚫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다시 해석했을 때, 아, 시장에서도 좋게 보는구나. 로봇 보안이라는 게 분명히 시장에서도 필요하다는 거를 수급으로 보여줬구나라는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캔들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특히나 이제 보시면은 이 거래 대금이 앞에 나왔던 거래 대금보다 지금 좀 크죠? 신규 상장 당일에 나왔었던 그 거래 대금보다 지금 현재 이 캔들의 거래량이 더 많습니다. 왜? 매물대를 뚫었으니까. 그렇다라는 건 여기에 있는 물량들을 뺏어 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 대금이 더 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런 여차저차한 종합적인 이유 때문에 분할 매도를 보내드리는 제 스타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매도 타점이 안 나갔다라는 뜻이고요. 심지어 지금 육십 퍼센트 수익 구간입니다. 어, 아까 전에 이만 팔천 원 갔었을 때는 육십오 퍼센트 넘-, 넘었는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거를 매도를 안 한다, 분할 매도도 안 한다, 이거는 예, 더 본다라는 거고, 단기적으로 더 추가적인 슈팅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죠. 제가 매매를 하는 관점을 공유해드리는 타점 같은 경우에 전량 매도가 나오면은 매도하고 도망간다. 분할 매도가 나오면은 일단 여기서 매도를 하고 눌리면 또 산다. 이제 그거고, 아무것도 지금처럼 안 보이는, 안 보내는 경우에는 더 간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털리지 마시라고. 그리고 십이 년차의 트레이더의 매매 관점도 궁금하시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수급이라고 단어 하나만 적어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셨을 때 제 타점을 문자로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구독자가 되셔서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달라고 이제 보내드리는 거에다가, 예, 제가 그냥 종목을 보내드리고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제 채널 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브앤테이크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하게 수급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얘가 종가가 이만 칠천 라인 위에서 끝내준다 그러면 정말 정말 내일 바로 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더욱더 들 텐데 일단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만 칠천 원 밑에서 마무리가 된다 그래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수급적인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제 타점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수익이 났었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페스카로도 더 갈 수 있겠구나 라는 기대를 가지시고 오시면 수급 체크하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아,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수급적인 측면을 볼 때는요, 이제 키움증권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종목별 투자자를 보여드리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거래대금이 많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도를 하고 있다라는 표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따 장 끝나면 확실히 정해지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뜨는 게 오히려 더 의심스럽다라고 보고 있는 게, 왜 오늘 일봉상 지금 현재까지 나왔던 거래대금이 천육백억입니다. 얘가 지금 현재 평가되고 있는 시가총액은 이천오백억 정도거든요. 그러면 사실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거의 뭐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거래대금이 나왔고, 장 끝날 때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한 천팔백억까지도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팔았다고 하는 저런 종목별 투자자 보조지표를 믿기보다는 이 캔들의 거래대금을 오늘은 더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유력하게 페스카로가 단기적으로, 당장 내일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단기적으로 여기를 돌파할 거라고, 세 번째 시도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타점 중요하게 되겠죠. 어떤 구간을 반드시 맞고 떨어지는 구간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때 매도를 하고 매수를 다시 하는 그런 전략적인 거. 이게 이제 현생을 살다 보면은, 회사를 다니다 보면은 못하겠죠. 하지만 저는 십이 년 동안 트레이딩을 했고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타점을 그렇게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한 통만 보내셨을 때 제가 매매하는 관점 공유해 드린다고 했으니까요. 그거 보시면서 하시면 더 편하시겠죠. 그리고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매도, 매도해야 되는 곳에서 매도를 하고 매수할 수 있는 추세 전환에서 다시 매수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상승 추세에서 이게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매도하는 것보다 사팔 사팔 하는 게 조금 귀찮을 수도 있겠지만 수익이 나는데 귀찮다고 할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파시는 분들보다 사팔 사팔을 했을 때 수익 나시는 분들이 사실 곱하기 두 배 정도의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또 한번 강조를 드렸는데, 어쨌든 페스카로 종가까지 괜찮게 움직여 주기를 바라보면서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